안녕하세요. ABO 강영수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80만 마케팅입니다. 저희가 보여드릴 80만 마케팅의 표는 저희가 20만 PV를 썼을 때 3%, 60만 PV를 썼을 때 6%, 120만 PV를 썼을 때 9%, 240만 썼을 때 12%, 400만 PV를 썼을 때 15%, 680만을 썼을 때 18%, 1000만을 썼을 때 21%가 됩니다. 여기 표대로 한다면 80만 마케팅을 푸는데 보고 풀겠습니다. 누군가 내가 암웨이 사업을 하게 된 이유는 누군가 나에게 전달해 준 분이 있습니다. 그분을 스폰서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이 스폰서님으로 인해서 제가 사업을 시작하면서 제품을 쓰고 좋아서 A에게 전달하고 B에게 전달했습니다. 이랬을 때 제품이 좋아서 누구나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쓰라는, 구매하라는 구매하라고 강요하진 않습니다. 그랬을 때 저희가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20만 PV씩 썼다고 가정할 때 A도 20, B도 20, 나도 20, 이렇게 스폰서님도 20만 PV를 썼습니다. 이때 공동으로 PV를 잡아줍니다. 그랬을 때 스폰서님, 나, AB 썼을 때 스폰서님의 매출은 80만, 그리고 나의 그룹으로 했을 때 나는 60만 PV이고 A도 좋아서 써서 20만을 썼고 B도 20만 PV를 썼다고 가정합니다. 이때 표에 의하면 80만은 120이 안 됐을 때 낮은 프로테지를 해줘서 80만 곱하기 6%는 48,000원이 그룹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나 역시도 6% 했을 때 36,000원이 6,000원이 저에게 들어옵니다. 그리고 A 3% 였을 때 6,000원, B 3% 6,000원이 되겠습니다. 이때 후자순으로 캐시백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나 혼자 써서 들어온 6%가 아니기 때문에 36,000원에서 AB를 빼줘야 됩니다. 그랬을 때 12,000원을 빼주게 되면 나는 24,000원이 남고, 여기에서 스폰서님 그룹으로 들어온 데서 36,000원을 빼주게 됩니다. 그러면 스폰서님은 12,000원이 남습니다. 이랬을 때 스폰서님의 수입은 12,000원, 나의 수입은 24,000원, A, B는 3%씩 6,000원, B도 6,000원 이렇게 가져가게 됩니다. 이랬을 때 수입이 스폰서님과 나의 사이에서 수입이 역전이 됩니다. 왜냐하면 스폰서님은 저한테 한 명한테 소개했고 나는 AB 두 명한테 소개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언제나 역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선착순이 아닌 노력순입니다. 이랬을 때 누구에게도 피해가 가지 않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암웨이 사업입니다. 역전이 가능하므로 언제나 노력한 만큼 나의 수입이 됩니다. 그리고 에디슨 마케팅상을 받은 그 표에 의해서 누구나 가능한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